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, 음, 우리는 동시작을 잘해요.
가지전도 동시? 동시작.
이제 요거에다가, 아, 뭐, 고, 고구마, 고구마도 이렇게, 예, 작년 꿀고구마가 남아서 고구마도 이렇게, 아, 꿀고구마도 참 맛있어요.
가지전 들어가면 벌써 세 번째. 세 번째 음식. 세 번째 음식.
꿀고구마도 이렇게, 음,
초스피드. 세 번째 음식.
어, 한 사람에 두, 두 개씩 꿀고구마 먹으면 되겠죠?
그렇지.
예, 이렇게 꿀고구마도, 어, 어, 이렇게 하고, 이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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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 가지전에다가는 고기를 이렇게 묻혀요.
끝날 때쯤 맛있더라고, 고구마도.
이렇게.
옷을 입혀.
어, 고기를 한쪽을 고기를 금방 패드하고 남은 고기를 이렇게 해서 고추, 마치 고추전처럼, 어, 고추, 고추에 배 갈라서 속에다가 고기 넣잖아요.
고추전을
명절 때 같은 거에. 예, 고기 다짐육을 이렇게 붙여서, 예, 가지 고기전이에요.
세 번째 음식.
이렇게, 음, 이렇게 다짐육을 좀 남겨놨다가 이렇게, 음,
어머.
어, 이렇게 손 닦을 해주고.
맛있게 끓고 있어요. 구워지고 있어요. 한 번에 세 가지.
아, 한 번에 전이 세 가지가 되고 미역냉국 네 가지네요.
동시. 저기 엔터까지 한 번.
아, 엔터까지 해줄게요.
<laughs> 엔터까지.
음. 아, 지금 세 가지 음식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.
고구마까지 네 가지.
아, 고구마 전까지. 아, 어, 그 계획이 없는 걸로 우리는 음식을 잘하는 이유가, 재료가 아침에 배달된, 우리 남편이 밭에 나가서 배달된 재료가 가지하고 오이가 있으니까 오늘 오이 냉국에다가 오이하고 자색 양파, 집에서 뭐, 뭐 재배한 자색 양파 넣고 오이 넣고 미역 냉국에서 새콤달콤하고 아주 맛있어요.
계획이 없던 고구마까지. 있으면 하고. 응. 응. 이 분 만에 뚝딱.
그리고 이제, 어, 또 햄버거 먹을 때 고기 패트로 사용하기 위해서 고기 다짐육에다가 감자하고, 어, 양파를 갈아놓은 걸 넣고 후추 넣고 소금 간하고 여기다가 식빵, 밀가루 대신 식빵을, 어, 이렇게 찢어서 넣었어요.
응. 접촉제.
예, 그리고 여기 이제 해서 여기다가, 어, 또 가지에다가는 이 다짐육에 남는 고기를, 예, 예, 좀 가지에다가 옷을 입혀가지고,
가지까지 옷을 입혔어요. 가지가 오늘도 두 번 옷을 입었어.
예, 예.
<laughs> 오늘은 모든전 파티네. 완전.
전에다가 미역 냉국에다가, 음, 좀, 좀 넉넉하게.
응. 그렇게 먹으면 되겠다. 응. 약간